우리는 언제나 우리를 위하여 생명 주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가셨던 그 낮은 길, 겸손의 길, 부인의 길, 죽기까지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품으면서 우리는 그럴 수 없을지라도 날마다 날마다 주님, 나도 주님의 길 가기 원합니다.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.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그 삶을 나도 살아가기 원합니다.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산 자로, 승리한 자로 하나님께서 끝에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돌아오는 마지막 주말이었죠. 제시카 사관님이 가까이 인천에서 집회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